저는 오늘 아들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전화기를 끊고 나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73. 이 나이에 자식한테 거짓말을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엄마 괜찮아? 혼자 사는 거 힘들지 않아? 괜찮다, 괜찮아. 엄마 튼튼해. 괜찮을 리가 없잖아요. 무릎은 계단만 올라가면 소리를 지르고 어제는 화장실 문턱에 걸려 넘어질 뻔했어요. 속으로 생각했다. 이러다 진짜 큰일 나겠구나. 남편이 떠난 지 3년. 처음엔 괜찮았어요. 오히려 자유로웠죠. 내가 먹고 싶은 것 해먹고 보고 싶은 드라마 마음껏 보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 집이 너무 컸어요. 방 3개짜리 아파트가 점점 무서워지기 시작했죠. 작년 겨울이었어요. 독감에 걸려서 사흘을 꼼짝 못하고 누워 있었는데 아무도 몰랐어요. 아들은 서울에서 회사 다니느라 바쁘고 딸은 미국에 있고 누가 나 좀 발견해줬으면. 그때 처음 무서웠어요. 혼자 죽을 수도 있겠구나. 아무도 모르게. 아들이 명절에 내려왔을 때였어요. 거실을 둘러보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죠. 엄마, 요양원 한번 알아볼까? 요즘은 시설도 좋고. 요양원. 그 단어가 귀에 꽂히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난 아직 정신 멀쩡한데 무슨 요양원을 가. 내가 그렇게 늙어 보여? 버럭 소리를 질렀죠. 아들은 놀란 표정으로 손을 내저었어요. 아니 엄마, 그게 아니라 혼자 계시는 게 위험할까봐. 속으로 생각했다. 아들아, 엄마도 무섭다. 근데 요양원은 아직은. 그날 밤 잠이 안 왔어요. 몰래 인터넷을 켜서 요양원 비용을 검색해봤죠. 1인실 월 280만원, 2인실 월 180만원, 4인실 월 95만원. 숨이 막혔어요. 내가 받는 국민연금이 한 달에 38만 원인데 4인실도 못 들어가네요. 아들한테 손 벌리는 건 며느리 눈치가 보였어요. 그 후로 몇 달간 저는 노후라는 단어만 들어도 불안했어요. 복지관에 나가봤어요. 거기서 비슷한 처지의 할머니들을 만났죠. 김순자 할머니는 요양보호사를 쓰신다는데 한 달에 130만 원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남편 보험금으로 쓰고 있는데 그것도 언젠간 바닥날 거야. 박영희 할머니는 아들 집으로 들어갔대요. 그런데 얼굴이 어두웠어요. 손주들 시끄럽지, 며느리 눈치 보이지. 식구가 많으니까 내가 있을 자리가 없어. 속으로 생각했다.
나도 저렇게 될까? 아들 집 골칫거리로. 어느 날 복지관 게시판에서 작은 전단지 하나를 봤어요. 시니어 셰어하우스 함께, 그러나 독립적으로. 셰어하우스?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 아닌가? 궁금해서 전화를 걸어봤죠. 어르신, 저희는 60세 이상만 입주 가능한 공동주택이에요. 각자 방은 따로 쓰시고 거실과 부엌은 함께 사용하시는 거죠. 그게 얼마나 해요? 보증금 500만 원에 월 45만 원입니다. 관리비 포함이에요. 45만 원. 요양원의 절반도 안 되는 금액이었어요. 근데 낯선 사람들이랑 같이 산다고? 한번 방문해 보시겠어요? 일주일 뒤 저는 그 집 앞에 서 있었어요. 3층짜리 주택이었는데 생각보다 깔끔했어요. 문을 열어준 건 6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분이었어요. 어서 오세요. 저는 여기 살고 있는 이정숙이라고 해요. 집 안으로 들어가니 거실에서 두 분이 더 계셨어요. 한 분은 뜨개질을 하고 계셨고 한 분은 신문을 보고 계셨죠. 여기 총 4분이 사세요? 네, 방이 4개거든요. 각자 방에선 완전히 혼자 지내고 밥은 돌아가면서 해먹어요. 정숙 씨가 2층 빈방을 보여줬어요. 방 크기는 작았지만 창문이 커서 햇빛이 잘 들었어요. 작은 옷장과 책상, 침대가 놓여 있었죠. 화장실은요? 각 방마다 다 있어요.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속으로 생각했다. 이 정도면 괜찮을지도. 그런데 돌아오는 길에 불안이 밀려왔어요. 낯선 사람들이랑 산다고? 나이 70 넘어서? 음식 취향도 다를 텐데 매일 부딪히는 거 아니야? 친구도 아닌데 어떻게 가족처럼 살아? 집에 돌아와서 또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텅 빈 거실, 혼자 먹는 저녁, 아무도 없는 밤. 그때 휴대폰이 울렸어요. 아들이었어요. 엄마, 나 다음 주에 못 내려갈 것 같아. 회사에서 프로젝트가. 그래, 괜찮아. 엄마 혼자 잘 있어. 전화를 끊고 나서 눈물이 났어요. 속으로 생각했다. 난 지금 선택해야 하는구나. 이대로 혼자 남을 건지 아니면. 다음 날 저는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저 입주하고 싶어요. 목소리가 떨렸어요. 하지만 이상하게 마음은 편했죠.
이사하는 날 아들이 짐을 날라줬어요. 엄마, 진짜 괜찮겠어? 불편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알았어. 걱정 마. 짐을 다 풀고 나니 방이 제법 아늑했어요. 창가에 화분을 놓고 벽에는 손주들 사진을 붙였죠. 저녁 때가 되자 아래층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박 선생님, 저녁 드시러 내려오세요. 조심스럽게 계단을 내려갔어요. 주방에선 정숙 씨가 김치찌개를 끓이고 계셨어요. 오늘은 제가 당번이에요. 내일은 선생님 차례고요. 제가요? 네, 돌아가면서 하면 부담 없어요. 하루씩만 하면 되니까. 식탁에 앉으니 4명의 낯선 할머니들이 있었어요. 처음엔 어색했죠. 뭘 얘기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런데 밥을 먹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화가 시작됐어요. 박 선생님은 어디 사셨어요? 저는 원래 이 동네에서 30년을 살았어요. 남편이 떠나고 나서 혼자 있기가 무서워서요. 아, 저도 그래서 왔어요. 뜨개질하시던 분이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저는 아들이 요양원 보내려고 해서 도망쳤어요. 하, 모두 웃었어요. 같은 처지라는 게 느껴졌죠. 속으로 생각했다. 이 사람들도 나처럼 외로웠구나. 한 달이 지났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아래층에서 커피 끓는 냄새가 올라왔어요. 누군가 먼저 일어나서 커피를 내려놓고 가시는 거였죠. 오늘은 내가 먼저 일어났네. 그럼 제가 커피를 준비했어요. 어떤 날은 정숙 씨가 병원에 가야 한다고 하면 제가 대신 장을 봐왔어요. 제가 무릎이 아프면 다른 분이 계단에 손잡이를 달아주셨죠. 가족은 아니지만 서로를 챙기게 됐어요. 어느 날 저녁 넷이서 거실에 모여 앉았어요. TV를 보다가 정숙 씨가 말했어요. 우리 참 잘 선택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여기 와서 처음으로 편안하게 잠들었어요. 요양원 갔으면 우울증 걸렸을 거예요. 저도 조용히 말했어요. 저는 여기서 다시 사람 사는 것 같아요. 그 말에 모두 조용해졌어요. 그리고 이상하게 눈물이 났어요. 행복해서 우는 건지 그동안 외로워서 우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속으로 생각했다. 아, 나 혼자가 아니구나. 그런데 모든 게 순탄할 순 없었죠. 3개월쯤 지났을 때 큰 문제가 생겼어요. 새로 들어오신 최 선생님이 밤마다 TV 소리를 크게 틀어놓으셨어요. 귀가 어두우신 거였죠.
처음엔 참았어요. 그런데 매일 밤 11시까지 계속되니까 다들 잠을 못 잤어요. 누가 좀 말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새로 오신 분한테 어떻게 말해? 결국 제가 나섰어요. 제일 나이가 많았으니까요. 최 선생님, 죄송한데요. TV 소리가 너무 커서. 뭐? 나 귀 안 좋아서 이 정도는 들어야 들려. 버럭 화를 내시더라고요. 저도 기분이 상했지만 꾹 참았어요. 그럼 헤드폰을 쓰시면 어떨까요? 난 헤드폰 답답해서 못 써. 며칠간 집안 분위기가 얼어붙었어요. 최 선생님은 자기 방에만 계셨고 저희도 어색했죠. 속으로 생각했다. 이러다 여기도 못 살게 되는 건가. 일주일째 되던 날 정숙 씨가 최 선생님 방문을 두드렸어요. 선생님, 같이 복지관 가실래요? 거기서 보청기 무료 검사해 준대요. 최 선생님이 나오셨어요. 표정이 조금 풀려 있었어요. 보청기? 네, 요즘 보청기 좋아졌어요. 제 친구도 하나 했는데 TV 소리 안 크게 해도 잘 들린대요. 그날 저녁 최 선생님이 조용히 사과하셨어요. 미안해요. 내가 너무 고집부렸나 봐. 아니에요. 저희도 처음엔 서로 몰랐으니까요. 그 일 이후로 저희는 더 가까워졌어요. 서로 다른 사람이니까 부딪힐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됐죠. 그래도 함께 해결하면 된다는 것도요. 어느 날 밤 정숙 씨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정숙 씨, 정신 차려요. 저희는 재빨리 119에 전화했어요. 병원에서 돌아온 정숙 씨는 창백한 얼굴로 말했어요. 일시적인 저혈압이래요. 괜찮아요. 정숙 씨, 우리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때 깨달았어요. 만약 정숙 씨가 혼자 살았다면 그냥 쓰러져서 발견도 못 당했을 거예요. 우리는 가족은 아니지만 서로의 안전망이 돼줬어요. 속으로 생각했다. 이게 진짜 함께 사는 것이구나. 이제 여기 산 지 1년이 됐어요. 아들이 어제 전화했어요. 엄마, 진짜 괜찮아? 불편한 거 없어? 응, 괜찮아. 아니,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행복해. 정말요? 정말이야. 엄마 여기 친구들 생겼어. 매일 같이 밥 먹고 산책하고.
혼자 있을 때보다 훨씬 좋아. 아들 목소리가 환해졌어요. 그럼 다행이다. 엄마가 행복하면 나도 마음이 편해. 전화를 끊고 창밖을 봤어요. 정숙 씨가 마당에서 꽃에 물을 주고 있었어요. 최 선생님은 베란다에서 빨래를 널고 계셨고요. 속으로 생각했다. 나는 지금 내 선택이 자랑스럽다. 저는 절대 요양원에 갈 만큼 아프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아들 집에 얹혀 살 만큼 의지하고 싶지도 않았죠. 그저 혼자 있는 게 무서웠을 뿐이에요. 근데 알게 됐어요. 노후 준비가 꼭 큰 돈이 필요한 건 아니라는 걸요. 요양원 한 달치 비용이면 여기서 석 달을 살 수 있어요. 간병인 비용이면 여기서 1년을 살 수 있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의 짐이 되는 게 아니라 내 삶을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닐 거예요. 누군가는 요양원이 맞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자식 곁이 편할 수도 있죠. 하지만 저는 이걸 알려주고 싶어요. 선택지가 있다는 것을요. 혼자 외롭게 사는 것도 비싼 시설에 들어가는 것도 자식에게 의지하는 것도 아닌 제3의 길이 있다는 거요. 오늘도 저녁 식탁에 4개의 그릇이 놓일 거예요. 오늘은 제 차례니까 저는 된장찌개를 끓일 거예요. 정숙 씨는 밥을 하고 최 선생님은 김치를 꺼내놓을 거예요. 그렇게 저희는 오늘도 혼자지만 외롭지 않게 함께 저녁을 먹을 거예요. 73세 나이에 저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늦은 게 아니에요. 지금이 딱 맞는 시기였던 거죠. 여러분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가 많다고 돈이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삶은 생각보다 많으니까요. 저는 오늘도 제가 선택한 이 작은 방에서 창밖의 햇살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난 정말 잘 살고 있구나.